신혼의 달콤함도 느껴보지 못하고 원혼이 되어 떠돌며 사내의 정기를 받아들이는 귀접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요한 달밤, 미양의 방 창호지 너머로 은빛 달빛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방 안은 새로 마련된 혼례복과 장신구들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고 미양은 설렘과 흥분으로 두근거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지요. 혼례를 앞둔 기대감에 사로잡힌 그녀는 눈을 감고도 잠들 수 없었답니다.
내일이면 멋진 서방님과 함께 살 수 있겠구나.
미양은 혼자 속삭이며 떨리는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크게 심호흡을 하곤 했죠. 미양의 머릿속에는 곧 다가올 혼례의 모습이 그려졌고 설레는 감정에 미양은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야심한 밤 인기척이 들려왔습니다.
끝순이니?
미양은 몸종 끝순이가 아직도 자지 않고 있는가 불러보았지요. 그러나 대답 대신 문이 조용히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미양아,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미양은 눈을 크게 뜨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 덕칠이, 동네에서 늘 미양을 따르던 덕칠이가 분명했지요.
덕칠이? 이 밤에 여기는 어찌하여 온 것이냐?
미양은 당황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덕칠은 불안하게 흔들리는 눈빛을 보이다가 이내 무언가 결심한 듯 미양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미양아, 난 내가 이대로 시집가는 걸 두고 볼 수 없어. 난 널 오래도록 흠모해왔어. 너도 알잖아.
덕칠은 다짜고짜 미양을 안으려 했지요. 미양은 몸을 움츠렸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소리 지르기 전에 어서 이 방에서 나가.
덕칠의 얼굴은 점점 일그러지며 계속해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미양아, 잠시만. 너를 보내기 전에 한 번이라도 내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 제발 내 마음을 받아줘.
나는 내일 혼인할 몸이야. 이제 와서 내 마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니?
미양의 말에 덕칠은 고개를 떨구었지만 곧 애원하듯 말을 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 밤 나와 함께 있어줘. 그래야 내가 조금이나마 미련 없이 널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만하고 얼른 나가. 안 그러면 옆방에 있는 끝순이를 부를 거야.
미양의 쌀쌀맞은 말에 덕칠은 다급히 미양의 입을 막았어요. 미양의 눈에는 두려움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미양은 덕칠이 금방이라도 어떻게 할 것 같은 두려움에 강하게 몸부림치다 그만 그녀는 경대에 머리를 부딪히고 쓰러졌습니다. 바닥에는 피가 흥건히 번졌고 덕칠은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중얼거렸습니다.
미양아, 미양아, 정신 차려봐. 왜 그래, 미양아. 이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쓰러진 미양을 안아 올렸지만 이미 축 늘어진 미양의 몸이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덕칠은 당황하여 허둥지둥 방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의 심장은 마치 폭발할 듯이 뛰었고 머릿속은 새하얘졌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큰일 났네. 이 일을 어쩐담. 여기서 빨리 나가야 해.
덕칠은 발소리를 죽이며 미양의 집 마당을 가로질렀습니다. 달빛이 밝아 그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났지만 덕칠은 그것조차 두려워 몸을 움츠렸습니다. 담장에 다다르자 그는 숨을 고르고 담을 짚었습니다.
아무도 본 사람이 없겠지. 사람들이 보기 전에 여기서 빨리 도망쳐야 해.
그는 이를 악물고 담을 넘었습니다. 발이 땅에 닿자마자 숲속으로 몸을 숨기며 밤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미양이네 집은 혼례 준비로 정신이 없었지요. 집안 곳곳에 걸린 붉은 천과 종이 장식들, 신랑 측에서 보내온 폐백들이 혼례의 시작을 알리고 있었답니다. 그러나 미양의 방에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아가씨, 아씨가 큰일 났어요.
미양의 몸종 끝순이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 채 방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이내 사람들은 미양의 방으로 몰려들었고 그녀의 싸늘한 주검이 드러났습니다. 붉은 혼례복 옆으로 흘러내린 피가 선명하게 얼룩져 있었습니다.
미양이가 죽었다고? 어찌 이런 일이?
미양의 아버지 김대감은 비통함에 무릎을 꿇으며 통곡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기절하고 말았지요. 급히 관아에 보고가 올라갔고 고을 현감이 사람을 보내어 사건을 조사했지만 범인은커녕 단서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문 안팎은 깨끗했고 경대에 머리가 부딪힌 것으로 봐서 잘못하여 미끄러졌는지 타살인지도 모를 정도로 방 안에서는 범인을 특정할 만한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담을 넘어 들어왔을 법한 자가 있는지 수소문하라.
현감의 명에 따라 집안 하인들과 이웃들이 조사를 받았지만 아무도 수상한 인물을 보지 못했다고 대답했습니다. 결국 사건은 미궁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혼례를 준비했던 집안은 하루아침에 초상을 치르게 되었고 사람들은 안타까움에 수군댔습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고을의 꽃이었던 미양 아씨가 이렇게 허망하게 떠나다니.
누가 아니래. 시집 간다고 좋아하던 모습이 눈앞에 선한데 이렇게 허망하게 떠나다니 정말 아까운 아가씨야.
그러나 미양의 죽음 뒤로 드리워진 어둠은 온 마을을 두려움에 휩싸이게 하였지요. 그녀의 집안은 초상을 치르고 난 뒤에도 평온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 슬피 우는 여자아이의 목소리, 그리고 방 안을 맴도는 한숨 섞인 신음이 들려왔습니다.
누군가 죽은 아씨의 방에 들어갔다 나가는 것이 틀림없소이다.
하인들은 속삭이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그 방에 들어가 확인하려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미향의 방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미향의 어머니는 그것을 보고 남편을 깨웠습니다.
여보, 저 빛 좀 보셔요. 죽은 미향이 방에서 웬 불빛이.
김대감은 횃불을 들고 하인들과 함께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방 안은 조용하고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저 거울 앞에 놓인 미향의 비녀와 장신구가 정갈히 정리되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 위에는 마치 누군가가 흘리고 간 것 같은 핏자국이 어렴풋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건 미향이다. 우리 미향이 돌아온 게 분명해.
미향의 어머니는 오열하며 혼절했고 김대감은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이후 미향의 방에서는 더욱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방 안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발소리와 속삭임, 그리고 문득 거울 속에 비치는 혼례복을 입은 미향의 그림자가 사람들을 얼어붙게 했습니다. 미향의 원혼은 점점 더 뚜렷한 형태로 집안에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마치 억울함을 호소하듯 혼례복을 입은 채 천천히 집안을 걸어다녔습니다. 집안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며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하인들도 하나둘씩 집을 떠나가게 되었고 김대감은 세경을 올려준다는 약속으로 하인들을 잡았지만 그나마 남아있는 하인들은 언제 떠날지 모르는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지요. 한편 덕칠은 사건 이후에도 마을에 남아있었습니다. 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소처럼 생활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미향에 대한 죄책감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지요. 낮에는 괜찮은 척했지만 밤이 되면 그 죄책감은 악몽처럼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미향이 꿈속에 나타나기 시작했지요. 그녀는 혼례복을 입고 고운 미소를 띠며 덕칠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생전 그대로 아름다웠지만 어딘가 묘하게 낯설었습니다.
덕칠아, 내가 그렇게 좋았니? 이제 마음껏 너를 사랑해줄게. 이리 와.
덕칠은 꿈속에서 그녀의 부드러운 목소리에 이끌려 다가갔습니다. 미향은 그의 손을 잡으며 다정하게 웃었고 그 순간 덕칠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죄책감이 잠시나마 사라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손끝은 차갑고 그 미소 속에는 알 수 없는 슬픔과 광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덕칠은 꿈에서 깨어나면 식은땀에 흠뻑 젖은 채 숨을 헐떡였습니다. 꿈은 매일 반복되었습니다. 매번 미향은 혼례복을 입고 나타나 덕칠을 유혹했지요. 그녀는 마치 살아있는 듯 따뜻한 말로 덕칠을 안심시키며 사랑을 속삭였지만 덕칠은 점점 그녀의 손길 속에서 무언가 이상한 기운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덕칠아, 너도 날 사랑했잖아. 이제 우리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어.
그녀의 말에 덕칠은 이끌리듯 그녀에게 다가가 그녀와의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지만 그 황홀감을 느끼고 꿈에서 깨어날 때마다 몸은 점점 더 지쳐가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덕칠은 혼란 속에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닐 거야. 미양이가 나를 원망하는 걸까? 아니면 미양이 원혼이 날 사랑하고 싶은 걸까?
덕칠아.
미양은 부드럽게 손을 내밀며 그를 불렀습니다. 덕칠은 그녀의 목소리에 홀린 듯 다가갔습니다.
미양아, 내가 미안해. 정말 잘못했어.
꿈속에서도 덕칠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미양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천천히 그의 품에 안기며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괜찮아, 덕칠아. 난 다 용서했어. 이렇게 내 곁에 있어주면 돼. 그러니 나를 꼭 안아줘. 우리 또 사랑을 나누어야 하지 않겠니?
그녀는 그의 얼굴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며 입술을 맞추었습니다. 덕칠은 전신이 녹아내리는 듯한 황홀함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따스하면서도 어딘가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지만 거부할 수 없는 힘에 이끌려 그녀를 밀쳐낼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입맞춤이 이어질수록 그는 숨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미양아, 가슴이 답답해. 너를 아는 마음은 황홀한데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숨이 막혀. 왜 이러는 거지?
덕칠은 힘겹게 물었지만 미양은 대답 대신 더욱 강렬하게 그를 안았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우린 영원히 함께일 테니까. 내가 원했던 사랑을 이제 느껴봐. 더 깊이, 더 강렬하게.
미양의 목소리는 점점 낮아지며 기이한 음조로 변했습니다. 덕칠은 그녀를 밀쳐내려 했지만 그녀의 손길은 마치 쇠사슬처럼 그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덕칠은 자신의 몸에서 무언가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기운, 생명, 그리고 영혼까지 빨려 들어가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덕칠은 비몽사몽인 상태로 깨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피부는 말라붙은 듯 주름졌으며 눈밑은 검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덕칠을 보고 수군댔습니다.
덕칠이 저놈 왜 저리 삭아버린 게냐?
혹시 죽을 병에 걸린 거 아니냐?
그러나 덕칠은 자신이 병이 아닌 미양에게 사로잡혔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매일 밤 그녀가 찾아왔고 그녀와 사랑을 나눌수록 그의 몸은 조금씩 더 쇠약해졌습니다. 덕칠은 더는 견딜 수 없어 미양이 묻혀있는 산소를 찾아갔습니다.
미양아, 이제 그만해. 제발 내 영혼을 놓아줘.
그는 그녀의 묘 앞에서 흐느끼며 애원했습니다. 그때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으며 세상이 검게 물들었습니다. 묘 주위에 떠도는 구름 같은 그림자 속에서 미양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내가 원했던 사랑을 해주는데 왜 멈추라는 거야? 내가 그토록 원했던 나와의 사랑이잖아?
미양의 그림자는 덕칠을 휘감았습니다. 그녀의 원혼은 그의 마지막 남은 생명력까지 빨아들이려는 듯 그의 몸을 휘감으며 그를 가두었지요. 덕칠은 비명을 지르며 땅에 엎드렸습니다.
안 돼, 안 돼. 제발 내게 이러지 말아줘.
그러나 그의 몸은 점점 힘을 잃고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그의 얼굴은 공포와 고통으로 일그러진 채 생명을 다하고 말았습니다. 며칠 뒤 마을 사람들은 덕칠이 보이지 않자 숲속을 수색했습니다. 결국 미양의 묘지 근처에서 그의 시체를 발견하게 되었지요.
여기 있다. 덕칠이 여기서 죽어 있소이다.
사람들은 덕칠의 모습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몸은 뼈만 남을 정도로 말라붙어 있었고 얼굴은 두 눈이 튀어나올 정도로 크게 벌어져 있었습니다. 그의 손은 묘비를 움켜쥔 채로 굳어 있었지요.
이건 귀신의 짓이 분명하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도망치듯 묘지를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미양의 묘지 근처는 물론 그녀의 집에도 가까이 가지 않았지요. 미양의 원혼과 덕칠의 죽음은 마을 전체의 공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공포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덕칠의 죽음 이후 마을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혼례를 앞둔 총각들이 이유 없이 시름시름 앓다가 혼례도 치르지 못하고 죽게 되었지요. 사람들은 점점 더 공포에 사로잡혔고 마을 전체가 음산한 기운에 휩싸였습니다.
미양 아씨의 원혼이 남아 복수하고 있는 게 아니겠소.
첫 번째 희생자는 대장간의 아들 강복이었습니다. 그는 며칠 뒤 혼례를 올리기로 되어 있었고 설레는 마음으로 깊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그의 꿈속에서 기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달빛이 가득한 들판, 그곳에 혼례복을 입은 미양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게 웃으며 손짓했습니다.
강복아, 이리 와. 나랑 혼례를 치르자.
강복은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손은 차가웠지만 손끝에서 전해지는 감촉은 달콤하고 매혹적이었지요. 미양은 강복의 눈을 바라보며 속삭였어요.
강복아, 내가 뜨거운 사랑을 해줄게. 나의 달콤한 사랑을 느껴봐. 아마도 좋아 죽을걸?
그녀의 목소리는 꿀처럼 달콤했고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묘한 갈증을 자극했습니다. 강복은 저항할 수 없었다지요. 그녀와 손을 맞잡고 어딘가로 향했습니다. 꿈속에서 두 사람은 붉은 달 아래 혼례를 치렀습니다. 이후 강복은 미양과 어두운 안개 속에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녀의 입맞춤은 인간의 것과는 달랐습니다. 황홀감과 공포가 동시에 밀려들며 그의 영혼이 점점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강복은 황홀한 기분과 함께 극심한 피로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밤 그는 다시 미양을 꿈속에서 만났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그를 유혹했고 강복은 황홀감에 사랑을 나누는 밤을 계속 이어갔지요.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몸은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부모님이 걱정하며 물었습니다.
아들아, 왜 이리 얼굴이 상했느냐? 어디가 아픈 게냐?
강복은 고개를 저으며 힘겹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무언가에 홀린 듯 공허했습니다. 이틀 뒤 강복은 마을 외곽에서 싸늘한 시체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공포와 황홀이 뒤섞인 기묘한 표정이 남아있었습니다. 몸은 완전히 말라붙어 마치 생명력이 모두 빨려나간 듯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시신을 묘지로 옮기며 수군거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병이 아니야. 귀신이 붙은 게 분명해. 혼례복을 입은 여자가 꿈에 나타난다는 소문이 사실인가 보네.
강복의 부모는 오열하며 그의 시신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날 밤 마을 하늘에는 이상한 붉은 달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마치 미양의 분노와 갈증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강복의 사건 이후 마을에는 공포가 확산하였습니다. 혼인을 앞둔 총각들이 하나둘씩 똑같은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다지요. 꿈속에서 혼례복을 입은 미양의 모습을 보았다는 이야기가 반복되었고 그들은 시름시름 앓다 죽어갔지요. 그러던 중 한 총각이 자기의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가 혼례복을 입고 날 찾아왔소. 너무 아름다워서 정신을 잃을 뻔했소. 그녀의 손을 잡았는데 이상하게도 가슴이 뛰고 황홀하여 그녀의 손 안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마력에 사로잡혔고 그녀의 입술은 마치 달콤한 꿀같이 한번 맛보면 뗄 수 없는 황홀감을 주었지요. 그 사랑의 늪에서 빠져나오기란 쉽지가 않았소.
그의 말은 마을에 퍼졌고 미양의 원혼이 혼례를 앞둔 총각들을 노린다는 소문이 사실처럼 굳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더 불안에 떨었고 혼인을 준비하는 총각들은 미리 도망치거나 혼례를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붉은 달이 떠오르는 밤이 반복될수록 마을의 공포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마치 미양의 원혼이 그 갈증을 채우기 위해 끝없이 새로운 희생자를 찾아다니는 듯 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을 사람들은 이대로는 안 되겠다며 한데 모였습니다.
이러다 우리 마을에 총각이 남아나지 않겠어요. 장가도 못 가고 몽달 귀신이 될 참이니 미양 아씨의 원혼을 어떻게든 달래야 하지 않겠소?
여인이 나서자 다른 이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맞소. 올해 들어 혼례를 준비하던 총각들만 해도 벌써 몇이나 죽었소. 이러다간 동네 총각이 씨가 마르겠소.
그러니 어서 방법을 찾아야 하오.
그렇다면 김대감 댁으로 가서 상의합시다. 미향 아씨의 집안이라면 뭔가 방법을 찾지 않겠소?
마을 사람들은 횃불을 들고 김대감의 집으로 몰려갔습니다. 김대감은 갑작스러운 방문에 당황했지만 마을 사람들의 절박한 목소리를 듣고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대감 어르신, 우리 마을 사람들이 불안해서 더 이상은 못 살겠으니 미향 아씨의 원혼을 달래는 의식을 치러야 합니다. 대감마님께서 나서서 이 일을 진행시켜 주세요.
김대감은 오랜 침묵 끝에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밤마다 미향의 목소리를 듣고 딸 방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고 있소. 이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는 것 같소. 여러분의 말대로 의식을 준비합시다.
그리하여 마을 사람들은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무당인 초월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초월 할머니는 마을에서 오랫동안 신령한 능력으로 소문난 인물이었습니다.
이 마을이 미향 아씨의 원혼으로 인해 저주받고 있소. 제발 우리를 도와주시오.
마을 사람들은 간청했고 초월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하여 초월 할머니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미향의 묘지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강력한 제령 의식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의식을 시작하자마자 미향의 원혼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미향은 피 묻은 혼례복을 입고 있었고 눈에서는 핏빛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왜 나를 못 살게 하는 것이야? 나는 그저 내 한을 풀고 있을 뿐인데.
미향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그녀는 초월 할머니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할머니는 태연하게 주문을 외우며 그녀를 막아섰습니다.
미향아, 너의 한은 이미 충분히 풀었다. 그러니 이제 이승을 떠나야 한다. 더 이상 마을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말거라.
그러나 미향은 소리치며 반항했습니다.
내 억울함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 마을 모든 남자를 내 남자로 만들 거야.
초월 할머니는 미향의 원혼이 단순히 달랠 수 없는 강력한 분노와 한을 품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엄중히 말했어요.
미향의 원혼을 달래려면 그녀가 죽기 전에 원했던 것을 이루어주거나 혼령을 강제로 봉인해야 합니다. 그러나 봉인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분노는 이 마을 전체를 삼킬 정도로 강하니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초월 할머니의 말을 듣고 두려움과 갈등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김대감의 막내딸 수양이 나섰습니다.
제가 미향 언니와 가장 친했으니 제가 언니의 영혼을 달래보겠습니다. 언니는 혼례에 대한 한이 깊을 것 같아요. 혼인한다고 엄청 좋아했거든요.
초월 할머니는 수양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에게 경고했습니다.
너의 혼이 무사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도 괜찮겠느냐?
수양은 굳은 결심으로 대답했습니다.
이대로 두면 마을은 끝없이 저주받을 겁니다. 제가 해야 해요.
김대감은 얼굴이 창백해지며 부들부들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안 된다.
수향아, 널 그렇게 위험한 일에 보내지 못한다.
그러나 수양은 굳은 결심으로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버지, 지금이 아니면 마을은 계속 저주받을 거예요. 저라도 나서서 이 저주를 막아야 해요.
김대감은 다시 입을 열려다 초월 할머니의 말에 멈춰섰습니다.
대감, 수양 아가씨의 마음이 진심이라면 막지 않으시는 게 좋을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마을이 쑥대밭이 될 때까지 두고 볼 수는 없고 누군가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의식에서 위험의 차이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으니 수양 아씨의 굳은 마음이 잘 견딘다면 무사히 잘 끝날 수도 있으니 수양 아씨 의지에 맡겨보심이 좋을 듯합니다.
그 말을 들은 김대감은 자리에 주저앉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 안았습니다. 이미 두 딸 중 하나를 잃은 그에게 수양마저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그러나 마을을 구하겠다는 딸의 강한 의지를 꺾을 수 없음을 알았기에 그는 괴로운 침묵 속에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날 밤 초월 할머니와 수양은 미양의 묘지에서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수양은 미양의 혼례복을 입고 묘비 앞에 앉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언니, 저 수양이에요. 언니가 얼마나 억울했는지 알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 테니 언니, 우리 함께해요.
그 순간 미양의 원혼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수양을 내려다보며 차갑게 웃었습니다.
수양아, 너마저 나를 막으려 하는 것이냐? 이 마을은 나를 죽인 죄를 지었다. 나는 이 한을 풀어야 한다.
수양은 담담히 그녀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언니, 언니의 분노는 이해하지만 이젠 멈춰야 해요. 언니가 정말로 원했던 건 이런 복수가 아니었잖아요.
미양은 잠시 침묵하며 수양의 말을 곱씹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곧 그녀의 얼굴은 다시 분노로 물들었습니다.
나를 이해한다고? 나는 평생 처녀 귀신으로 이승에서 떠돌게 되었어. 그 원한을 어떻게 이해해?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거야.
수양은 두려움 속에서도 그녀에게 다가섰습니다.
언니가 억울하게 죽었고 그래서 내 죽음으로 언니와 함께 저승으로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초월 할머니의 의식으로 우리 함께 저승으로 편안하게 들어가요.
미양의 원혼은 흔들리는 듯 했지만 여전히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수양은 마지막 결심을 담아 초월 할머니를 돌아보았습니다.
저를 언니의 혼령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니와 함께 이승을 떠날 수 있도록 할게요.
수양은 눈물을 흘리며 미양의 원혼에게 다가갔습니다.
언니가 정말 원하는 건 복수가 아니잖아요. 언니는 혼례를 올리고 행복해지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제가 언니를 대신해 혼례를 치러줄게요. 그러니 이제 나와 함께 이승을 떠나세요.
초월 할머니는 미양의 원혼을 달래기 위해 특별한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수양은 제물로 바쳐진 신부가 되었고 초월 할머니는 혼례를 위한 주문을 외우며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미향의 원혼이 분노와 슬픔으로 떠나지 않는 영혼을 위로하고 저승으로 편히 갈 수 있도록 천지신명께 비옵니다. 이제 이 혼례를 통해 이양의 한을 풀고 이승에서의 집착을 놓아주소서. 천지신명이시여.
미향의 원혼은 피 묻은 혼례복을 입은 채 수양과 마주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핏빛 눈물이 흘렀지만 그 안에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수양은 두려움을 감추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언니, 이제 저를 통해 행복을 찾고 떠나세요. 더 이상 이승에 슬프게 남아있지 말아요.
의식이 점점 무르익어가면서 미향의 원혼은 서서히 흐릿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마지막으로 수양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수양아, 너의 희생 덕분에 내가 떠날 수 있게 되었구나. 하지만 너의 혼이 나와 함께해야 한다.
수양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언니가 행복해질 수 있다면 저는 괜찮아요.
그 순간 미향의 원혼은 수양의 손을 잡고 따스한 빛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와 동시에 수양은 조용히 땅에 쓰러졌습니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고요한 미소를 띠고 있었답니다. 그리하여 미향의 원혼이 수양의 희생으로 떠나게 되었고 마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어요. 혼례를 앞둔 총각들이 앓던 병도 사라졌고 사람들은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수양의 희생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안타까움을 남겼지요. 김대감은 딸의 죽음을 애도하며 묘비를 세웠습니다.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수양이, 그녀의 희생이 이 마을의 빛이 되었노라.
마을 사람들은 매년 수양과 미향의 묘지를 찾아가 그녀들의 영혼이 평안히 쉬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밤이 깊으면 묘지 근처에서 혼례복을 입은 두 여인의 그림자가 춤추는 것을 보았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공자님 말씀에 이덕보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덕으로 원망을 갚아야 비로소 평화가 온다는 뜻이지요. 미향이 품었던 억울함도 수양의 따뜻한 마음으로 풀렸듯이 사람 사이의 갈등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 용서하고 화해의 손을 내밀 때 비로소 끝날 수 있는 법이랍니다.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